정신적인 스트레스는 모든 손을 다 놓게 하는, 감당할 수 없는, 인간적으로 감당할 수 없는 그런 큰 어려움인 것 같습니다.
네, 힘든 상황 속에서 제가 갈피를 못 잡았던 순간들이 많았던 것 같아요.
이 코로나 때문에 이 신앙생활 하는 모든 분들이 온라인으로 예배 드리고 뭐 하고 참 어려운 때가 많았어요.
항상 제가 몸을 건강을 일 순위로 생각하고 살아왔기 때문에 이렇게 크게 아플 거라고는 예상하지 못했습니다.
어, 어떻게 들리실지는 모르겠는데 팬데믹 때 하나님이 저를 기도 훈련을 시켜주셨어요. 그래서 그때 훈련해 주신 그 기도 덕분에 저는 지금 산, 살고 있는 것 같아요.
사실 저는 남편 아프기 전에는 웬만한 거는 좀 내 힘으로 해결해야지 약간 이런 게 항상 저도 모르게 이렇게 있었어요. 내 힘으로 할 수 있는 거는 내가 충분히 해결할 수 있으니까 내가 해야지 이런 게
제 감정을 다 하나님께 내어드리고 기도를 하게 하셨어요.
작은 일이라도 다 하나님한테 맡겨야 되겠구나, 다 아뢰어야 되겠구나. 그래서 어느 것 하나도 내 의지보다는 먼저 하나님한테 물어보고, 그게 이제 우리가 말하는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먼저 구하는 게 아닌가.
올 한 해는 특히 팬데믹으로 인하여 되게 힘들었었고 아쉬웠었고 했던 부분을 하나하나 회복해 주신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는 올 한 해였던 것 같아요.
아, 이 힘든 상황 속에서도 제가 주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주님을 보게 하시면서 또 주님과 소통하게 하시고 주님을 붙잡게 하시고.
매일 운전할 때부터 시작을 해서 가게에서 서성거릴 때, 일하면서, 생선 잡으면서, 퇴근하면서 매일매일 계속 그 매시간 매시간 하는 것 같아요.
추수감사주일날 그날 하루만 감사할 것이 아니라 저희들이 하루하루 신앙생활 하는 거, 모든 일상생활 하는 거 보면은 감사한 일이 너무너무 많지요.
그냥 일상을 살아가게 해주시는 것 같아요. 어, 이렇게 평범하게 날씨가 너무 좋은 거? 그런 것들이 되게 간단한, 진짜 별거 아닌 일인데도 평범한 일상이 너무 감사하고, 그리고 또 하나님을 붙잡게 해주시는 그 과정들이 너무 감사한 것 같아요.
나는 그냥 오늘 하루 그냥 그 자체로 감사하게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올해 유독 더 감사한 것 같아요. 한 해를 되돌아보면.
할렐루야. 주 안에 사랑하는 우리 남가주 동신교회 성도 여러분, 우리의 코끝에서 호흡이 멈추는 그 순간까지 오직 하나님 때문에, 오직 하나님 한 분만으로 감사하고 또 감사하는 우리 모든 주의 백성이 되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